이런 돼지 새끼.
돼지 아니라 멧돼지라고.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봐서 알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씨발. 자, 일단 처음은 절대로 진짜 총알 릴 리가 없거든요. 아니 저게 맞는 패턴이지! 똥 싸지 마세요. 아니 똥 싸지 마세요. 아니 똥 싸지 마세요.
네.
야, 이 씨발.
형.
지랄하지 마. 지랄 진짜.
50분의 1이다.
아! 망겜 씨.
하이퍼 차지.
일로와. 이번 편이 본편이야. 일단 콜라로 총알을 하나 빼봐. 이모지? 가만히 있으라고 이씨.
이씨.
쏴버려 이 개새끼.
아니? 아니? 누구 턴이죠?
<laughs> 너
어, 저거 쓴다고?
벌써?
더블 배럴 시작.
아, 맞다! 아이 설마.
아, 뭐, 아니, 근데 저거 뭐, 안 했어.
누구 턴이죠?
어, 죄송한데?
아!
두 개 다 날라갔어.
아이 미친. 아니 씨, 아직 나 한 턴도 못. 너 해봐, 쏴봐! 쏴봐, 새끼야!
근데 누구 턴? It's my turn.
아, 좆됐는데? 이거 버틸 수가 있나? 일단 묶어. 일단 묶고요.
씨발.
빼.
어? 빼네, 저거.
불러주세요.
뒤졌다, 씨발 새끼야.
어?
가버려!
와, 근데 이미,
아, 근데 이거 씨발 뭘 할 수가 없어. 내가 한 최악의 발악, 최후의 발악이다. 제발.
올까?
아! 아, 진짜 여기 모든 게 달려있는데, 씨발.
와, 와.
아! 아! 오! 오!
누가?
좆됐다! 아이, 미친! 좆됐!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다.
마지막 할 말은?
일단은 내가 볼 때는 독보기. 이 친구 진짜 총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암? 씨발, 나 영어 모르는데. 잠시만요. 이거 턴, 이거 시간 제한 없지. 번역. 공백! 없네요, 총알이. <laughs> 그럼 나한테 쏴야지. 한 번 더 나에게.
아니, 아니, 되게 상대하네?
아니?
자,
50% 확률, 50% 확률, 50% 확률, 50% 확률, 이다.
가버려! 어? 아, 또 묶여, 또!
와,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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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형. 이거 좆됐다.
아! 쏴보던가, 쏴봐! 쏴봐, 씨발. <laughs> 맛있게도 처먹네, 이 새끼. 응, 안 맞아? <laughs> 니가 맞았느!
야씨! My turn.
왜,
안 돼.
아,
그리고 아마 진짜 총알이 아닐 거예요. 아!
It's my turn.
살짝 좆됐거든요. 진짜 총알 진짜 빼줘야 돼.
어,
그렇지.
야, 진짜 개망했어. 진짜 개망했어.
마지막 유언은? 마지막 유언.
4, 4, 4, 4, 4, 이 미친놈아!
싫어.
아! 헐? 헐?
아, 이건 뒤졌다.
아, 야, 아, 야, 지랄. 아, 진짜. 아, 진짜.
아, 일단, 50분의 확률인가, 지금? 아, 잠깐만.
아! 아니, 너 뭔 칼이 두 개야, 이 미친 인간.
아, 이거 진짜 지야.
아우, 기모지. 어. 아, 진짜. 아, 야랄하지 마야 돼.
나 믿는다.
아.
나를 믿는다. 어, 어, 아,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 아, 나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씨발.
아, 꼴 좋다. 꼴 좋다.
얘 또 쪼갈 빼면 돼.
아, 까비.
아니.
까비, 까비.
하, 씨발. 쏴봐! 그렇지!
아,
아. 왜 이럼 나한테.
뒤졌다. 아, 씨발, 왜 나, 아, 잠만. 아, 잠만.
마지막 판이잖아.
아,
화려하게 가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가짜 총알, 가짜 총알, 그거, 가짜 총알이다, 가짜 총알이다.
뭐 아니면 도다. 뭐 아니면 도야.
저건 100% 가짜야, 가짜.
나와라!
네.
뿡! <laughs> 어. 저게 뭐지? 수갑인가?
에헤이. 어이.
총알 빼기! 하나를 뺐으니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아니, 그만 묶어, 이 미친.
<laughs> 콜라로 총알을 빼버려. 아, 씨발!
아,
한번 그냥 샷건으로 빼버려.
너무, 너무 양아치같이 뺐는데.
그리고 야, 뭘 할 수 있지?
안 돼요! 안 돼요!
야, 뭘 할 수 있지? 뿅! 씨발.
어?
가자, 너 턴 없잖아.
형도 근데 아이템 없잖아.
그럼 강 쏠 거야, 이씨!
형 볼까요?
가짜네.
할 말이었는데 왜?
간 짜겠네.